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십이월 칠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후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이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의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오늘 다니엘 십 장에는 다니엘서의 사 대 묵시 중에 하나인 힛데겔 강가의 환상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첫 환상을 보고 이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다니엘은 이제 노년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도 그의 신앙은 더 영광 가운데 있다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바사왕 고레스 삼 년에 이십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다니엘은 팔십 대의 노인인데 노인의 건강을 생각해보면 더 좋은 것을 먹어야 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옳은 일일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작정한 이십일 일이 차기까지 좋은 떡과 고기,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기도합니다. 다니엘이 슬퍼하고 금식하는 이유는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봤기 때문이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장차 왕국 간에 큰 전쟁이 일어나고 악한 왕이 일어나서 백성을 박해할 것이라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에 다니엘은 매우 슬퍼하게 되었고 그래서 곡기를 끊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젊은 사람도 금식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 노년의 다니엘에게는 그 일이 절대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렇게까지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신앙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또 그 중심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전쟁이 일어날 것 같으면 군대를 정비한다든지 주변 동맹국에게 도움을 요청하든지 흔히 말해서 실제적으로 전쟁을 준비하는 일들을 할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 금식하며 기도하는 일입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일이 있을 때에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신앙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슈퍼에 가서 어떠한 작은 물건을 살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 굳이 여쭤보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나의 삶에 영향을 줄 만한 어떠한 일이 있을 때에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을 따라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겠지요. 다니엘은 당시 제일 큰 나라의 총리입니다. 전쟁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있고 준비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신앙인의 정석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니엘은 힛데겔이라고 하는 큰 강가에서 한 존재를 마주하게 됩니다. 세마포 옷을 입은 그 존재는 얼굴이 번갯빛 같고 팔과 발은 빛나는 놋과 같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존재가 정확하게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만한 존재였습니다. 그러한 존재를 힛데겔이라고 하는 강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이 힛데겔 강에 자주 왔었는데 힛데겔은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티그리스 강을 뜻합니다. 다니엘은 티그리스 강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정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강가에 가서 자신을 정결하는 모습이 자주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도 그발 강가에 가서 기도했었고 신약을 보게 되면 바울도 기도할 곳을 찾다가 빌립보 성읍 밖에 있는 강가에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선지자, 뭐 사도, 신앙인들이 강가에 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이고 정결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정결케 한 기도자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에 합당한 모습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정결입니다. 정결은 단순히 씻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이 깨끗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죄에 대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계속 회개 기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 뭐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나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과정입니다. 다니엘은 사실상 최고 권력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가 강가에 나아가서 씻을 때에는 권력자로서 혹은 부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한 명의 사람으로서, 한 명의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그 앞에 어떠한 수식어도 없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에게는 순수한 그리스도인, 그 어떠한 수식어가 달리지 않은 하나님을 믿는 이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과정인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의 아주 기본적인 자세인 거예요. 힛데겔 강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만이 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위험에 놀라서 도망가 숨었습니다. 오직 다니엘만이 영광의 환상을 보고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그 음성에 몸이 감당할 수 없었기에 점점 힘이 빠지게 되었고 결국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은 잠에 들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나 늙었을 때나 언제나 기도하기를 힘썼고 그 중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다니엘이 감히 감당하기 어려운 음성도 들려주셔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만나시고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신앙의 일에 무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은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순수하게 한 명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며 항상 정결하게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 내가 가진 그 어떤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정결하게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니엘이 환상을 보는 장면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이 노년의 삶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 또 자신에게 주어진 환상이 너무나도 큰 환상이어서 감당하기 어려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그 노령의 몸임에도 불구하고 금식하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다니엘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정결하게 그 어떤 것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그 어떠한 수식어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 오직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